안녕하십니까, 지알맨 이형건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짧은 팀 영상으로 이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금일 할 주제는 이제 그 유가 보조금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유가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만드는 유가 보조금 화물복지 카드가 있죠. 이것까지 이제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카드를 쓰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지금 저한테 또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부분에 있어 갖고 그 유가 보조금이 매겨지는 방식, 측정되는 방식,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화물연대 파업으로 인해서 그 유가 보조금 관련해서 또 이야기가 많았죠. 그런 이야기들이 왜 나오는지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합쳐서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유가 보조금에 관련돼서 이 영상 하나면은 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알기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해본 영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유가 보조금은 법적으로 봤을 때 기름으로 영업을 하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 갖고 여객을 운송하시거나 아니면 화물을 운송하시거나 흔히 이제 길에 돌아다니는 노란색 번호판이 달린 차량에 지급되는 그 유류의 보조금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보통 이제 그 유가 보조금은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자동차에 쓰이는 경유가 있고요. 자동차에 쓰는 부탄가스, LPG 가스라고 하죠. 이 LPG 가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나온 차량이죠. 다 자동차용 수소 차량. 그래서 수소 트럭이나 이런 것들도 소식을 좀 들어보셨을 건데, 거기에 들어가는 보조금이 유가 보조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유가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일단 카드를 만드셔야 되는데, 이 카드도 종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주유 전용으로 쓰는 카드가 있는데, 이 주유 전용도 그 화물차 우대 주유소 아마 이런 것들 좀 보셨을 거예요. 거기에 쓰이는 전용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다른 주유소, 우리가 흔히 승용차에 넣는 주유소나 이런 데에 넣는 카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유 전용 신용카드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신용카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그 신용카드 말고 체크카드를 또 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체크카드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주유 전용 체크카드랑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쓰이는 체크카드, 이 두 가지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 말고도 이제 두 가지 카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외상 거래 카드라고 해갖고 여기에 이제 그 연결된 체크카드로 뭐 이제 대금을 결제하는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따지자면은 거래 확인 카드라 해갖고 간혹 가다가 이제 카드 발급을 못 받으시는 분들 있죠. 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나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신용불량 혹은 이제 뭐 대금을 연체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계좌가 압류되거나 이런 이유로 카드 발급이 불가능하신 분들, 그래서 현금으로 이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현금은 거래 기록이 거의 남지 않기 때문에 이걸 따로 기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유가 보조금을 제대로 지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때만 쓰이는 거래 확인 카드라 해갖고 현금으로 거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거래 확인했으면은 거기다가 이제 뭐 금액을 지급해주고 아니면은 이제 그 금액만큼 차감을 해주는 그런 카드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유가 보조금 지급을 받기 위해서는 판매 시점 정보 관리 시스템이라고 해갖고 흔히 이제 그 POS 시스템, POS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게 설치된 주유소에서만 이제 신용이나 뭐 체크카드, 그 다음에 이제 외상거래 카드, 거래 확인 카드 이런 것들이 결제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유가 보조금 그 신청을 할 때는 신규 발급, 사업자를 먼저 발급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흔히 이제 그 영업용 번호판을 장착을 하고 그 번호판을 기반으로 개인 사업자를 발행하게 되는데, 이 개인 사업자 사업 허가를 받은 날부터 1개월 이내에 그 협약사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카드사별로 차량 한 대당 그 한 장의 유류카드만 발급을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이 말인즉슨 뭐 예를 들어 갖고 내가 우리 카드에 뭐 내 차량, 내 화물 차량 가지고 카드 발급 신청을 했다. 그러면은 우리 카드에서는 더 이상 이제 발급을 받지 못하시고, 그 다른 카드사, 뭐 예를 들어 갖고 신한카드, 그러면은 신한카드에서 이제 내 차량 한 대 가지고 또 유가 보조금 카드를 신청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카드사로 나뉘어서 발급을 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카드사별로 한 대당 한 장이기 때문에 다른 카드사들이랑 좀 비교를 해서 어떤 카드가 유리한지 이런 것들을 보고 발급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신용카드랑 체크카드는 유가 보조금 지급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일단 내가 카드를 긁고 그 이후에 이제 금액이 빠져나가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금액이 빠져나갈 때 그 유가 보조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체크카드는 일단 그 자리에서 모든 금액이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가고 그 이후 영업일 기준으로 2일에서 3일 이내에 그 금액이 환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법적으로는 정확히 이제 3일 내에 환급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일 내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유가 보조금을 가지고 맨 처음에 이제 처음 나왔을 때 이걸로 장난을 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만약에 이게 이제 부정 수급이 딱 감지가 됐다, 혹은 이제 뭐 유가 보조금을 받는데 이 기름을 다른 데서 썼다는 것이 확인이 된다. 이러면 이제 행정적으로 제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위반을 하게 되면은 유가 보조금을 6개월 동안 지급을 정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쓰였던 카드가 3년 동안 정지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2차 위반을 했을 경우에는 1년 동안 그 유가 보조금 수급이 정지가 됩니다. 그리고 카드는 5년 동안 정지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정지 후 5년 이내에 다시 위반한 경우가 발견이 됐다라고 하면은 위반 차량 감차라고 이제 그 번호판을 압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개별 번호판을 가지고 계신 그 화물차주분들께서는 그 번호판이 말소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법인에서 내가 위수탁 계약을 맺어서 번호판을 좀 가지고 있고 거기에 이제 내가 지입료를 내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 번호판 자체가 아예 말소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번호판 시세 저희가 이제 매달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시세가 거의 한 3,300에서 지금 한 3,350 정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 금액이 통째로 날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쓰였던 카드가 한 번 더 쓰였다라고 하면 그 카드는 영구 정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유가 보조금이 과연 얼마나 주길래 이렇게 이제 말이 많은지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영상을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그 경유 기준에서 유가 보조금을 얼마나 지급해 주는지 제가 이거를 지금 작성을 해 왔습니다. 지금 현재 그 지급 단가 산정 방식을 보면은 유가 보조금의 지급 단가는 유류 구매일 현재의 유류세액에서 2001년 6월 당시 유류세액을 뺀 나머지 금액으로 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2022년 한 8월 2일 기준으로 금액이 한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유가 보조금에는 정말 그 여러 가지 금액이 들어가 있어요. 보통 이제 어떤 금액들이 들어가 있냐 잠깐 살펴보면은, 일단은 우리나라에선 기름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해외에서 기름을 가져오기 때문에 여기에 관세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교통에너지 환경세라는 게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세라는 게 붙어 있고요. 주행세가 붙어 있고, 품질 검사 수수료, 여기에 추가적으로 부가가치세까지 붙습니다. 원래는 이 유가 보조금이 이렇게 적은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유가 보조금이 한 297원인가 329원인가 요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요게 이제 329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계산을 해보면은 1톤 이하나 뭐 3톤 이하, 저희는 이제 12톤 이하나 12톤 초과 여기까지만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이제 뭐 대략적으로 한 100만 원 그리고 140만 원 이렇게 지급을 받고 있었는데, 지금 이게 변경이 돼갖고 2022년 8월 2일 기준으로 지금은 이제 그 유류 세액에서, 현재 유류 세액에서 2001년 6월 당시 유류 세액을 뺀 나머지 금액으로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본래 이제 유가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320원 정도가 됐었습니다. 이 329원 정도. 329원 정도 되면은 이제 12톤 이하의 차량들은 뭐 100만 원, 그 다음에 12톤 초과의 차량들은 한 140만 원, 요 정도를 받았었는데, 이게 이제 그 유가 보조금이 그 지급 방식이 좀 많이 바뀌면서 말이 굉장히 많아졌었습니다. 근데 이제 유류세액이나 이런 것들 인하해갖고 이런 것들도 이제 뭐 차주분들한테 좀 좋은 영향이 있지 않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유류세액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제 그 화물차 유가 보조금 받는 지급 방식 자체가 굉장히 그 낮게 유지될 수밖에 없는 구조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힘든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많은 차주분들이 또 반발을 하셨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 말고 추가적으로 이제 단가를 또 지급해주겠다라고 해서 나온 게, 지금 현재 그 경유 가격에서 기준 가격을 뺀 그 나머지 금액의 50% 정도. 하지만 이제 이 금액은 183.21원을 초과하지 못한다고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그 경유 유류세액을 따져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까지 포함해서 한 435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183원을 빼고 나머지 금액을 산출했을 때 1톤, 3톤, 5톤, 8톤, 뭐 10톤 이하, 12톤 이하, 12톤 초과 이런 식으로 이제 금액이 다 산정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내가 만약에 기름을 뭐 한 1,900원짜리를 넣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1,700원을 빼서 뭐 200원에 나머지 이제 뭐 한 50% 정도, 그러면은 100원이 되겠죠. 리터당 100원을 조금 더 보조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리터당 100원을 보조해서 내가 한 351원 정도를 받았다라고 하면은 그 이전이랑 비슷한 이제 유가 보조금 세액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비싼 그 주유소나 아니면은 이제 정유사가 아무리 뭐 싸게 판다 하더라도 그 개인 주유소에서 비싸게 팔면은 우리가 이제 기름을 비싼 돈 주고 넣을 수밖에 없는 실정이기 때문에 그 금액 차액만큼 보전을 좀 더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생각보다 유가 보조금 지급 방식이 상당히 좀 복잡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파일을 요청 주시는 분들한테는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파일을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이걸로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유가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발급받는 화물복지 카드가 있죠. 이 복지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5개의 브랜드가 있는데 첫 번째로 뭐 현대, 두 번째로 우리, 그리고 세 번째로 국민, 네 번째로 삼성, 그리고 다섯 번째로 신한카드가 있습니다. 근데 할인해주는 뭐 금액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천차만별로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내가 정말 자주 가는 주유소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주로 쓰는 뭐 카드사가 어딘지 선택을 하셔갖고 거기에 맞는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대략적으로 이 카드 내역서들을 한번 딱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화물차 우대 주유소 기준입니다. 이 일반 주유소 기준이 아니고요. 화물차를 우대해주는 주유소, 그 한번 네트럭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건데 뭐 그런 주유소에 가셔갖고 넣을 때 기준이다. 그리고 여기에는 체크카드가 아니라 신용카드를 기준점으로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체크카드인 경우에는 이게 좀 많이 들쑥날쑥해서 리터당 할인보다는 이제 그 적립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신용카드를 기준점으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카드 종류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략적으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카드사 홈페이지에 가셔갖고 본인에게 맞는 카드를 신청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 카드 종류가 한 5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체크카드고 4가지의 신용카드를 좀 가지고 와봤는데, 뭐 모빌리티 카드라는 것도 있고 현대카드 M, 현대카드 X, 그리고 뒤쪽에 이제 이렇게 주유소가 붙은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우리 카드처럼 여기 앞쪽에 주유소가 붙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내가 자주 가는 주유소가 맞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대 모빌리티 카드라는 것은 지금 그 현장에서 한 15원 정도 깎아주고 적립이 이제 리터당 뭐 25원에서 85원, 현대카드 M 같은 경우에는 현대 오일뱅크를 갔을 때 15에서 85원까지 깎아준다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15원인지 85원인지 어떻게 알 수 있냐? 보통 카드사들마다 이제 그 카드 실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달에 내가 그 카드 금액을 얼마나 썼는지에 따라 갖고 이 추가적으로 할인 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말 안타깝게도 그 이제 주유 금액만 하더라도 보통 이제 주유비로 쓰시는 분들이 뭐 많게는 이제 뭐 한 거의 1,000만 원까지 쓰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아 그러면 주유비만 해서 내가 이제 이 카드 실적을 통해서 최대 할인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라고 하시는데, 주유소에서 썼던 카드 금액은 아쉽게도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하시고 그 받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적게는 15원, 뭐 많게는 85원. 그리고 현대카드 M은 GS칼텍스에 가시면은 적게는 24원, 많게는 95원. 현대카드 X는 뭐 30, S-오일에서 30에서 35에서 한 105원까지도 이렇게 할인을 해주고, SK에너지가 붙어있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25에서 100원 정도 할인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하나하나 읽기에는 너무 많은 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장시간 띄워두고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은 저한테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요거를 곧이곧대로 뭐 파일 그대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카드도 종류가 이런 식으로 있고, 국민카드도 마찬가지로 이제 종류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카드도 이제 이렇게 있고, 그 신한카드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로 쫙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그 카드를 결정하실 때 내가 이제 화물차에만 카드를 두고 다니기 때문에 그 화물차 기름 넣을 때만 쓰지, 일반적으로 뭐 쇼핑할 때나 혹은 이제 밥 먹을 때 이럴 때는 카드를 잘 쓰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최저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국민카드에서 최저가로 뭐 GS칼텍스 카드를 발급받으면 최저로 40원, 그 다음에 이제 뭐 최저로 보면은 뭐 5원짜리도 있고, 근데 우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 실적 조건 없이 그냥 50원을 또 깎아주는 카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들을 잘 보시고, 이 카드를 지금 정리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카드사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셔서 최종적으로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카드를 발급받으셔서 조금 더 이제 유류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낄 수 있는 부분에서 아낄 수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유가 보조금 관련해 갖고 이런저런 얘기를 좀 장황하게 하고 싶었는데, 이게 할 얘기를 좀 많이 함축적으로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제 제대로 뭐 준비를 못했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뭐 화물복지 카드나 아니면 이제 유가 보조금 관련해서 또 뭐 연락 주시거나 하면은 제가 또 친절하게 말씀을 드리기도 할 거고, 오늘 유가 보조금 관련해서 그 꿀팁 영상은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할 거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과 주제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알맨 이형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